신명기의 말씀은 두 번째 율법이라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시내 산에서 약 40여 년 전에 받았던 그 율법을 이제 세대가 바뀌고 난 이후에 이 광야 세대들을 향해서 또다시 들려주시는 율법의 내용을 기록합니다. 이 내용은 모세의 몇 편의 설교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은 모세 율법 가운데서 여러 내용상의 구분이 있는데 그 구분들 가운데서 특별히 시민법에 해당이 되는 몇 가지 규례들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말씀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대로 이 말씀을 문자대로 실행해야 되느냐 했을 때는 조금 우리의 생각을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자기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의 내용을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구별을 해요. 도덕법으로 불리는 겁니다. 첫 번째는 도덕법. 이 도덕법은 시간이 지나고 또 문화가 또 다르고 문명이 바뀌고 또 인종과 또 언어, 나라가 달라도 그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본성에 근거를 두고 있어서 여러 모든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항상 지켜야 될 하나님의 뜻으로 주어진 내용들이죠. 가장 이것이 잘 요약되고 있는 것이 십계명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중요하게 또 내용적으로 구별되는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나올 때 그 제사 규정에 대한 여러 말씀들입니다. 이것을 쉽게는 제사법이라고 분류도 하고 또 다르게는 이것을 의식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배를 할 수 있는 자들의 자격, 또 그 자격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정결법이라든지 부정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규정들이 포함되고 있는 것이고, 그들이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를 드리는 목적에 따라서 제물을 무엇으로 드릴 것이며 그 제물을 잡아들이는 절차가 고대의 많은 근동의 제사들과 다르게 하나님이 그 제사의 절차조차도 하나하나 정해주신 거죠. 레위기 말씀에 잘 많이 요약이 되고 있다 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내용에 분류되는 게 뭐냐면 조금 전 말씀드렸던 시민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로서 어떻게 서로 지켜 살아야 되느냐 할 때 이것을 시민법이라고 부르는 내용이죠. 다르게는 뭐라고 말하냐면 옳고 그름을 나타낸다. 그래서 이제 재판과 관계에서 이걸 재판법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은 여러 많은 내용들 가운데서 크게 내용으로 분류하면 시민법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이 시민법은 어떤 특성이 있느냐? 도덕법을 그 시대에 해석하고 적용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대라 말할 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 곧 신정국가라고 하는 특수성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다스리시는 그런 나라, 그 나라의 상황 속에서 도덕법을 해석해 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복잡다단한 사회 속에서는 성격이 조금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민법에 해당되는 내용들은 문자대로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고 그 해석되고 적용되는 그 중요한 원리를 우리가 잘 살펴가지고 그 원리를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잘 적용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들을 좀 여러분들 익숙하신 분도 있고 또 이런 내용들을 이게 다 무슨 말인가 싶은 내용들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시민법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어떻게 다른 이웃에게, 형제에게 나타내며 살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몇 가지 규정이 담겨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잠시 살펴보면서 좀 더 넓게 하나님은 구원하신 자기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의롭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13절 끝부분에 한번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번역을 공의로움이라고 번역했지만 좀 더 좋은 번역은 네 의로움이 되리라 하는 것입니다. 네 의로움이 되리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것은 하나의 예에 대한 하나의 설명이 되지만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거듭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의로우신 하나님이신 것처럼 자기 백성들도 구원을 받은 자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로 그 의로움을 잘 드러내며 살라 하는 것을 요구하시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체적인 여러 계명들이 주어지게 되는 말씀들 속에 반복적으로 이렇게 간간히 표현되고 있는 말씀들이 있어요. 몇 가지 한번 우리가 찾아보면요. 거기 소개하고 있는 말씀처럼 23장 14절 말씀에 조금 앞부분에 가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14절에 한번 보시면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그들이 살고 있는 텐트 진영을 거룩하게 하고 그것을 불결하게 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규정을 앞서 주셨습니다. 9절로부터 쭉 주셨어요. 그러면서 왜 그렇게 그들이 살고 있는 진영을 거룩하게 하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셨기 때문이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또 24장과 24장의 여기 내용에서도 보면 이 표현이 이러한 비슷한 의미를 전달한 표현들이 또 반복이 되죠. 24장 18절 우리가 읽은 본문 조금 뒤로 가서 보면 18절 보면 이렇게 표현됐죠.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24장 마지막 절에서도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규정들이 구체적으로 주어지는 말씀들이 있지만 이 사이사이에 하나님이 그런 명령을 주신다 할 때 무엇을 전제해서 그들에게 이런 명령을 주시느냐. 종살이했던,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너희를 구원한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렇게 하라고 명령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모든 율법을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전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종살이했던 그들을 구원하여 자유케 하신 그 은혜를 근거로 삼아서 그들이 이렇게 이렇게 계명을 따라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 백성들의 삶과 윤리와 도덕은 하나님의 구원에 근거해서 명령되고 있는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으로서 자기 백성들에게 의롭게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의롭게 사는 길들을 여러 가지 구체적인 상황들 속에서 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의롭게 사는 삶을 내용으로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그분의 사랑과 또 그분의 은혜를 베푸는 것이다 하는 것이 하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 그들도 정의를 잘 실현하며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사랑과 관용을 베푸는 것에 관한 몇 가지 구체적인 말씀들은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부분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10절 이하로부터 13절 앞부분의 내용에서는 뭘 이야기합니까? 네가 만약에 이웃에게 무엇인가 꾸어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그 집의 형편이 어떠한가. 사실은 숨기고 싶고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수치스럽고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는데 네가 뭘 꾸어줬다고 그래서 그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서 거기서 뭔가 전당물을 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히려 그 사람이 전당물을 가지고 나와서 너에게 주도록 너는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만약에 그 사람이 정말 가난하고 정말 힘든 사람이라면 그 전당물마저도 가지고 자지 말고 그것을 해질 때에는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줘라. 가난한 사람에게는 전당거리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은 겉옷을 입고 이 겉옷을 밤에는 또 덮고 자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당물이 마땅한 게 없다 그래가지고 야, 너 입고 있는 겉옷이라도 가져와라 이렇게 하더라도 해가 질 때에는 그것을 우선은 돌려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걸 덮고 자야 되는데 그것을 전당물이라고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의 건강상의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뭐가 스며 있는 겁니까?
형제를 향한 배려, 형제를 향한 사랑이 거기에 듬뿍 담겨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행여나 가난한 것 때문에 더 마음이 상하게 해서는 안 되고 돈이 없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그 사람의 인격이 손상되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정신이 이런 말씀 속에 잘 담겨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날 문자대로 그대로 지키지는 않아요. 시대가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깊은 의도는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뭐가 잘 표현되어 있냐면 사랑과 관용의 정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마음이 잘 표현되고 있음을 확인하게 되죠. 이어서 14절, 15절 내용에서도 말합니다. 곤궁하고 빈궁한 비난한 품꾼이 있을 때 그 사람을 학대해서 안 된다. 14절 이렇게 말하고 또 그가 일한 품삯은 반드시 당일에 주라는 거예요. 왜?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그날 일한 품삯을 가지고 또 그날을 살아야 되는 사람에게 줘야 될 품삯을 미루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걸 미루게 되면 그것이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얼마나 그분의 이 자비로우심이 얼마나 많이 이런 말씀 속에 담겨 있는가 하는 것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씀이 19절 이하로 가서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추수를 할 때 모퉁이에 있는 곳을 남겨두라고 말씀을 하시죠. 19절에 보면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그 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이렇게 말씀하죠. 20절에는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21절에서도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도 그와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계명 가운데서 얼마나 당시에 고아나 과부나 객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깊게 표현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충분히 보여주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산다 할 때는 이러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관용이 이웃들에게 잘 드러나도록 해야 된다. 이걸 가르쳐 주고요. 또 한편 정의를 실현하는 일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구체적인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24장 16절 보게 되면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고 반대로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죽음 당할 만한 죄를 범하더라도 그 죄를 범한 사람만 그렇게 벌할 것이지 그와 관계된 자식이나 부모를 같이 해서 그렇게 죽이거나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걸 소위 뭐라고 그러냐면 연좌제라고 그러죠. 고대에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그 집안을, 그 사람을 죽이면 그 집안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릴 만큼 다 죽이는 일들이 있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죄를 범한 사람만 벌을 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것은 그분의 의를, 정의를 실현하는 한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17절 가서도 보면은 또 이렇게 말했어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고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억울하게 가난하고 돈이 없다고 또 도울 사람이 없다고 억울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억울하게 재판을 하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불의한 사람을 의롭다고 해서도 안 된다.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억울한 송사를 금지하고 재판에 있어서 올바르게 그것을 판단할 것을 말씀합니다. 25장 1절부터 3절의 내용에서 특별히 1절 끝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다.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 아니죠. 돈이 많으면 죄를 범해도 그게 죄가 아니다라고 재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없고 힘이 없으면 그 사람이 옳은데도 그 사람을 마치 죄인처럼 판단해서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의로운 사람을 의롭다고 하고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그렇지 않다고 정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정의가 이런 데서 깨어지는 거예요.
돈이 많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은 이리저리 다 피해가서 죄를 안 받아요. 그런데 가난하고 돈이 없고 힘이 없는 사람은 별것 아닌데도 그 벌을 받게 만드는 거죠. 이런 것들이 정의를 깨뜨리는 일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회에 대단히 큰 불공평을 이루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 백성 사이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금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25장 13절 이야기 가게 되면 이것도 비유적인 표현이죠. 13절에 가서 보시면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다. 15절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다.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거래할 때 조금씩 조금씩 뭔가를 떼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이익을 삼는 일을 결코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올바른 상거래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게 결국은 또 역시 사회의 정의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근간이 됩니다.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경우죠. 이런 일들이 되게 되면 결국 사회 정의가 깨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와 같이 자기 백성들에게 의로움을 나타내며 살라 말씀하시면서 이 두 가지를 요구하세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처럼 사랑과 공의와 관용을 한없이 베푸는 자세를 갖고, 또 한편으로는 정의를 올바로 실현하는 자세로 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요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아요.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는 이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말할 때 그 의로우심은 크게 두 가지로 내용을 분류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말할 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 의로우심이 정의 혹은 공의로 나타나는 경우죠. 죄값을 그대로 보응하고 또 상을 상받을 자에게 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 혹은 공의로 표현되고 있는 의로우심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의로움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당연히 심판하시는 의로우심을 바탕으로 해서 하시는 일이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한량없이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것은 그냥 하나님 베푸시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들의 죄에 대한 값을 짊어지시면서 하나님 베푸시는 한없는 긍휼과 자비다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그러한 성품이 가장 잘 나타난 사건이 뭡니까? 예수님을 자기 백성들을 위한 화목의 제물, 속죄의 제물로 온전히 내어주신 거예요. 구약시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이런 한량없는 인자와 긍휼을 자비를 베푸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어긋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실 것을 하나님이 전제하시면서 그들에게 그러한 사랑과 공의와 관용, 인자를 베푸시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자기 백성들을 위한 온전한 속죄 제물이 되게 하신 것은 신약에 있는 백성들이 많이 위한 게 아니라 구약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걸 보시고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한량없이 사랑하시고 용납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의로우심을 나타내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분의 의로우심을 잘 드러내면서 살도록 늘 기도하고 힘써 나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개 예배 생활 이야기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것이 거기가 완전하게 다 끝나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예배 이후에 우리의 삶이 그 예배자답게 우리의 삶이 바꿔주셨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고 원하신다 이 말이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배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예배 잘하고 우리의 삶이 예배자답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는 삶의 열매가 반드시 있어야만 된다는 거예요. 이건 결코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도 잘해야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답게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잘 나타내며 살아가는 자세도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